여기서 꽤 역겨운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?
처음 시킨 치킨 더럽게 맛없었나 보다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1점 줘놓고 3일 만에 또 시키고 별점도 올랐다. 카레치킨이 오리지널보다 더 맛있나 보다.
오케이, thank you. 오케이, 4달러.
4점까진 올랐지만 쉽사리 5점을 주지 않는다. 드디어 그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. 맛있어요와 함께 별 5개를 기록한다.
어림없는 소리.
허나 바로 다음 리뷰 별 1개. 도대체 뭐가 마음에 안 든 걸까?
이제 기분이 좀 좋아질 겁니다.
통후추 치킨이 마음에 든 모양이다. 다시 별 5개를 찍고 최근까지 맛있게 드시는 중.